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오즈의 마법사라는 책을 읽어보려고 하는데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원장 프랭크 바움, 글 장지윤, 그림 장효원. 좋은 어린이 책. 오즈의 마법사. 캔자스 작은 시골 마을에 귀여운 여자아이 도로시와 아주머니, 아저씨, 그리고 강아지 토토가 함께 살았어요. 어느 날 회오리 바람이 윙윙윙 도로시와 토토가 잠든 집을 멀리 날려버렸어요. 윙! 얼마나 지났을까요? 집은 나무와 꽃들이 가득한 언덕에 쿵 떨어졌어요. 정신을 잃었던 도로시는 토토가 짖어대는 소리에 깨어났어요. 그때 모자를 쓴 사람들이 도로시에게 다가왔어요. 나쁜 마녀를 물리쳐줘서 고마워. 도로시는 어리둥절하며 집을 바라보았어요. 마녀는 집에 깔려 발만 삐쭉 나와 있었어요. 모자를 쓴 사람들은 도로시에게 나쁜 마녀를 없애줘서 고맙다고 마녀의 은구두를 선물로 주었어요. 그런데 넌 어디에서 왔니? 우리 집은 원래 캔자스에 있었는데 회오리 바람 때문에. 도로시는 겁을 먹고 울먹였어요. 저런, 캔자스로 돌아가고 싶구나. 노란 길을 따라 오즈의 성에 가보렴. 오즈의 마법사가 도와줄 거야. 모자를 쓴 사람들은 친절하게 캔자스로 돌아갈 수 있는 방법과 필요한 물건을 챙겨주었어요. 도로시는 오즈의 마법사를 만나러 길을 떠났어요. 막 보리밭을 지나려고 하는데 허수아비가 말을 걸었어요. 안녕, 꼬마 아가씨. 어디로 가는 길이니? 오즈의 마법사에게 가는 길이야. 그럼 나도 함께 가면 안 될까? 오즈의 마법사에게 지푸라기 대신 똑똑한 뇌를 달라고 할래. 허수아비가 따라 나섰어요. 숲을 지나던 도로시와 허수아비는 옴짝달싹 못하고 있는 양철 나무꾼을 보았어요. 기름칠을 해야 하는데. 허수아비는 말에 도로시가 양철 나무꾼에게 기름을 쳐주었어요. 고마워. 그런데 어딜 가고 있니? 오즈의 마법사를 만나러 가. 나도 가면 안 될까? 오즈의 마법사에게 따뜻한 심장을 달라고 할래. 양철 나무꾼도 따라 나섰어요. 숲속은 점점 점점 울창해졌어요. 그때 갑자기 집채만 한 사자가 어흥. 그런데 토토가 멍멍 짖어대자 사자는 훌쩍훌쩍 울기 시작했어요. 겁쟁이 사자군요. 사자야 뚝. 도로시, 사자도 데려가자. 오즈의 마법사한테 사자에게 용기를 주라고 해야겠어. 허수아비가 말했어요. 그래서 사자도 함께 길을 떠났어요. 질벽이 나타나면 사자가 펄쩍 뛰어 건네주었어요. 강이 나타나면 양철 나무꾼이 뗏목을 만들어 주었고요. 도로시와 친구들은 지혜를 모아 서로 도우며 오즈의 마법사를 찾아갔어요.
마침내 도로시와 친구들은 오즈의 성에 도착했어요. 그런데 오즈의 마법사는 머리가 큰 동상이었어요. 누가 나를 찾아왔느냐? 천둥 같은 소리에 놀란 도로시와 친구들은 오즈의 마법사에게 소원을 말했어요. 먼저 서쪽 마녀를 없애주면 소원을 들어주지. 마법사의 말에 도로시와 친구들은 또다시 길을 떠났어요. 도로시와 친구들은 한달음에 서쪽 마녀가 사는 성에 도착했어요. 그러자 서쪽 마녀는 날개 달린 원숭이들을 불렀어요. 저 녀석들을 단단히 혼내주어라. 날개 달린 원숭이들은 허수아비, 양철나무꾼, 겁쟁이 사자를 괴롭히기 시작했어요. 그 틈을 타 용감한 도로시는 바구니에 물병을 꺼내 서쪽 마녀를 향해 뿌렸어요. 그러자 서쪽 마녀는 비명을 지르며 녹아버렸지요. 오즈의 성에서 다시 만난 마법사는 머리가 큰 동상이 아니라 키 작은 아저씨였어요. 허수아비에게는 똑똑한 뇌를, 양철나무꾼에게는 따뜻한 심장을, <clears throat> 사자에게는 용기가 솟는 약을 주었어요. 이제 도로시 차례가 되었어요. 커다란 풍선을 타면 집으로 갈 수 있어. 커다란 풍선을 타고 올라가서 반드시 은구슬을 세 번 부딪혀야 해. 도로시는 오즈의 마법사가 말한 대로 은구슬을 세 번 탕탕탕. 그러자 풍선이 둥실둥실 떠올랐어요. 커다란 풍선은 눈 깜짝할 사이에 캔자스에 도착했어요. 아주머니, 아저씨, 도로시 돌아왔구나. 얼마나 찾았는지 모르단다. 도로시는 토토와 함께 그리운 아주머니와 아저씨 품에 안겼어요. 끝. 그래서 제가 오늘은 오즈의 마법사라는 책을 읽어봤는데요. 이 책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